저는 여기서 출발을 해서 시작을 해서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 보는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뿐만 아니고 이걸 해외 갤러리에 전시할 수 있는 정말 특별한 경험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정말 많이 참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크랜브룩을 졸업하고 지금 현재 이화여대 박사 재학 중이고요. 그리고 시각예술가로 20년 넘게 작업하고 있고 하임연구소 소장을 맡아 일하고 있는 이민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미술 교육을 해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어린 친구들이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해가고 그것들을 어떻게 완성해가고 그리고 마침내 그걸 어떻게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이 전과정을 다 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굉장히 흔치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회에 정말 좋은 작업들을 보고 어린 친구들에게 큰 힘을 줄 수 있는, 독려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의 그 발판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나와 시간이란 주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추상적이고 큰 주제가 될 수 있는데 우리가 팬데믹 상황을 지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더 개별적으로 가지는 시간이 더 길어지고 소중해진 만큼 어떤 좀 더 유니크하고 독창적인 작업이 나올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린 친구들이 많이 이 공모에 참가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어떤 테크닉이나 어떤 그림의 어떤 완성도보다는 개별이 가진 독창성, 그리고 그 주제를 얼마나 잘 이끌어냈는지를 좀 더 중점을 두고 심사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자기가 선택한 재료와 그 주제가 정말 잘 맞아 떨어지는지 거기에 좀 중점을 두고 볼 생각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출발을 해서 시작을 해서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 보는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작품을 또 완성할 뿐만 아니고 이걸 해외 갤러리에 전시할 수 있는 정말 특별한 경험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정말 많이 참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시간들이 여러분들의 장래에 어떤 예술가가 될지 어떤 디자이너가 될지 모르지만 정말 소중한 경험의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